비에이라. 나우루 아, 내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홀로 연결됐습니다. the strangers. Believe me when I say, loving me is loving danger. Your heart is bound to break. I walk alone in the night, meet the pale moon. Love for the fools, baby. be with my body. I'm alone. I'm alone. I'm a I'm alone. I'm alone. I'm a lone wolf, I'm a, I'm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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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a. Creeping through the shadows In the corners of your mind I go with the windows I run but I don't hide I hear the call of the wild Whispering my name No, I can't be tamed My heart belongs to the night I'm alone, I'm alone, I'm a I'm a lone I'm alone. I'm a lone wolf, I'm a, I'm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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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a... 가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공 잡는 이스코. 풀백입니다. 브리즈만. 오늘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죠 레알 마드리드 굳은 결의로 나서야 됩니다. 전력을 다해야만 상대를 잡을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있어죠 조각기 팀을 잡고 있었습니다. 명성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아 지금의 헤더 일품이군요. 그렇습니다. 뭐 스포가 맞기 힘든 아주 멋진. 오그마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 주속동 상황입니다. 안쪽에 열려 있습니다. 그리스만 크로스 올립니다. 자, 이차수있나요 박스 안쪽으로 들어니다 릭스만 크로스 올립니다. 리에이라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대중이죠. 코다시이한 번, 너니 크로스에게 연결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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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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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튤립 굴립. 들파다리트니다멀 슛. 스파 <목소리> 경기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동원에서 풀차단. <목소리> 습니다 아주 미리 판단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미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 잘했는데요. 아주 중요한 지역에서 인터셉트에 성공합니다. 파울로 말디니. 잘 열었습니다. 메시가 수비 따돌립니다. 두 기회. 안정적인 선방을 보여주는 골키퍼. 네. 거의 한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포그바이 볼터치. 넌습니퍼 멋진 골 i l l i a n m b a 바페 e Missy 만크로 p p e 니다파트 e n a l o n 들어갑니다. 후마우두의 골입니다.